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이 회차 강의 오신 걸 환영하고요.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은 접속사와 관계사를 구분하는 내용입니다. 자, 요 문제를 어, 우리가 어법 문제를 풀 때 자주 등장하는 내용인데요. 사실 우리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오답들이 많이 나오는 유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오늘 먼저 지난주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 간단하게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내용이 동사와 준동사를 구분하는 내용이었어요. 자, 여기서 우리 중요했던 포인트 딱 두 가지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자, 첫 번째는요. 문장 하나에는 동사가 몇 개였죠? 문장 하나에는 동사가 딱 하나가 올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어, 보통 문장 하나에 동사가 있는데 뒤에 동사처럼 생긴 게 있다? 요건 준동사라고 얘기를 했어요. 준동사라는 건 동사를 문장 하나에 두 개를 쓸 수 없기 때문에 다른 품사로 바꾸는 걸 얘기하는 거였죠. 그래서 예를 들면 to부정사구를 명사로 쓰던지 아니면 형용사로 쓰던지 아니면 부사로 쓰는 요렇게 문장 하나의 동사 두 개의 의미를 써줄 수 있는 게 준동사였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했던 거는요. 문장 하나에 동사가 하나가 더 올 거면 접속사를 통해서 올 수가 있다, 이 얘기였어요. 그래서 접속사가 하나 있으면 동사의 개수가 한 개 더 늘어날 수 있다. 여기까지 봤던 게 지난주에 했던 내용이었어요. 자, 그럼 오늘 배울 내용을 한번 볼 건데요. 오늘은 우리가 접속사와 절을 먼저 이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것처럼 접속사라는 거는요. 이렇게 접속사 한번 써볼게요. 얘를 이렇게 세모한다고 우리가 했었죠. 접속사는 세모 표시한다고 했는데 사실 접속사가 등장하는 이유는요. 원래 문장이 이렇게 주어랑 동사가 있는 하나의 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절 뒤에다가 주어랑 동사라는 새로운 절을 연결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때 필요한 게 우리 요 두 가지의 동사 두 개를 합쳐줄 수 있는 접속사였다, 요 얘기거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점은요. 여기 접속사부터요. 접속사 여기부터요. 여기까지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걸 우리가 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절이라는 건 문장의 접속사를 통해서 주어랑 동사가 같이 오는 것들을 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절 안에는 접속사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동사가 있을 겁니다. 요 얘기는 나중에 할 건데 주어는 생략이 될 수 있어요. 우리 보통 뭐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해서 주어가 생략된 것도 있죠. 그런 것들은 주어가 생략은 될 수가 있지만 항상 꼭 있어야 하는 건 접속사와 동사다. 요 얘기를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지난주에 배웠던 거를 한 번 더 다시 떠올려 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 여러분, 문법이라는 게 어, 내가 준동사를 배울 때, 그리고 내가 형용사를 배울 때, 내가 관계사를 배울 때 다 떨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문법이라는 거는요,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큰 틀을 한번 바라보고 문법들을, 문법 유형들을 어, 볼 때 그때 훨씬 더 이해가 많이 올라가실 거예요. 그럼 우리가 오늘 봐야 하는 큰 틀의 문법 개념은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문장에서 보통 중학교 때 많이 배우는 내용인데요. 품사 기억하시죠? 품사 중에 제일 자주 쓰이는 거 명사 많이 본 것 같아요. 명사. 쌤이 강의할 때는 명사라고 하면요, 이렇게 N 표시를 많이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보는 거 형용사도 많이 봤던 것 같아. 형용사. 형용사는 쌤이 A라고 표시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부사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부사는 A, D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게 뭐냐면요. 얘네들 세 명이, 이 세 품사가 어떠한 기능을 하여서 문장에서 쓰이는